안녕하세요. 부래인 유튜브의 서민석 팀장이라고 합니다. 자, 우리는 고객 방문을 목적으로 티엠 영업을 하고 있죠. 근데 열심히 설명을 하고 방문 약속을 잡았는데 막상 약속 일정이 되니까 손님이 안 와. 야, 전화를 안 받아. 그리고 어떤 사유로 못 온대. 그럼 우리 영업사원 입장에서는 굉장히 낙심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고객님한테 우리 상품 보러 오시라고 방문 약속을 하잖아요. 그 방문 약속이 안 깨지게끔 확률을 높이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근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세요. 이 고객 입장에서는 우리랑 이제 방문 약속을 했다 해서 그 약속을 지킬 의무가 있나요? 일면식도 없는 사람이랑? 당연히 없죠. 심지어 우리들도 미용실이나 네일 아트 받으려고 전화 예약을 했는데 내가 그 일정을 까먹거나 갑자기 바쁜 일정이 생겨가지고 노쇼를 한 적 솔직히 있잖아요. 하물며 우리가 하는 일들은 기존에 없던 일정에서 새로운 약속을 이제 만들어내는 과정이기 때문에 안 오실 확률이 더 높죠. 나랑 약속을 했는데 왜 안 오지? 라고 낙심을 하실 경우가 있을 겁니다. 심지어 어떤 직원분들은 아, 이 일은 내 일이 아닌가 보다 라고 이제 별의별 생각을 다 하시는 직원분도 사실 있었어요. 물론 그럴 수도 있지만 여기서 낙심하지 않고 내가 고객을 어떻게 방문을 잘 유도할까, 고객의 마음을 진정으로 헤아려 보고 온전한 정신 상태로 다시 일한다면은 아, 내가 이런 부분에서 놓친 게 있었구나, 다음에는 이 부분을 보완해야지 생각이 드시면서 진취적으로 영업에 임하시게 될 겁니다. 그러면서 한 단계 성장하시게 될 거고요. 그러면 방문 약속이 이 깨지지 않게끔 하는 노하우 삼 단계를 말씀드릴게요. 자, 일 단계는 통화했을 때 신뢰감 형성 및 클로징 요령. 자, 이 단계는 첫 통화를 마치고 고객을 성향에 맞게 관리하는 노하우. 자, 삼 단계는 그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안 오신 손님에 대한 재방문 요령, 그리고 관리 스킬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 단계 통화에서 신뢰감 형성 및 클로징 요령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고객들 입장에서는요, 우리랑 약속을 안 지켰다고 해서 딱히 미안해하진 않을 겁니다. 고객 입장에서는 우리랑 일면식도 없는데 거기 가서 이 상품을 확인해 볼 만한 가치를 확실하게 일깨워줘야 됩니다. 간단하게 내가 저기 가서 뭔가 얻을 수 있는 정보가 있어야 돼요. 거기다가 오시면은 뭐 사은품까지 준다, 이렇게 물질적으로도 줄 수 있는 게 분명하다고 느끼시면은 고객은 올 확률이 더 높아지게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 통화를 할 때는 단순 정보 전달만 해주는 게 아니라 고객님이 꼭 와서 이 상품의 가치를 확인해 보시라고 심리적으로 관통시키는 게 중요합니다.
자, 첫 번째는요, 전화를 할 때 이 상품의 가치를 자신 있고 확실하게 메리트 있게 심어줘야 됩니다. 근데 이게 양날의 검인 게요, 확실한 정보를 줘야지 고객이 확신을 가지고 올 수는 있겠지만, 반대로 고객이 이 상품의 가치를 다 안다고 판단하시게 되면은 고객 입장에서는 와야 될 이유가 없어요. 왜냐? 다 알기 때문에 뭐하러 가? 그래서 상품 특징을 고객이 이해하기 쉽게 확실하게 주되 좀 더 자세한 내용과 그렇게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근거를 직접 와서 봐야 하게끔 궁금하게 만들어주는 게 중요합니다. 그런 기회를 만들 수가 있는 게 고객이 질문을 했을 때거든요. 질문은 곧 관심이 생겼다는 겁니다. 그런 질문에 대한 대답을 잘해줄수록 고객은 우리를 더 신뢰를 하게 되고요. 자세한 거는 가서 봐야겠다는 생각이 들게 될 겁니다. 근데 우리는 그 질문에 대한 답변을 바로 하기 전에 우리 상품과 비슷한 상품의 정보를 먼저 알려주면서 비교 대상, 비교 잣대를 먼저 세워주시고요. 고객이 질문한 내용과 우리 상품에 대한 내용을 얘기해 주시면 돼요. 이 고객 입장, 이 모르는 사람 입장에서는 우리가 아무리 좋다 좋다 말해도 뭐가 좋은지 기준 잣대가 없다면은 이 좋은지 모르게 됩니다. 우리가 자동차를 사거나 가전제품을 사더라도 이렇게 비슷한 가격대인데 성능과 스펙이 좀 더 월등하다고 느끼면은 그거를 사게끔 되잖아요. 아니면은 성능이 좋은데 가격이 싸다고 느끼면은 그거를 구매하거나, 특히나 부동산 분양가는 인터넷을 뭐 검색해 보더라도 자세하게 나온 게 거의 없기 때문에 이 통화상으로 고객한테 확실하게 저렴하게끔 느끼게 해주는 게 중요하다 보시면 됩니다. 이 통화상으로 비교 잣대를 이제 세워 주셔야지 우리 상품이 어떻게 왜 좋은지 효과적으로 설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기준을 세워주시고 명확하게 대답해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나서 앞서 다른 상품의 이런 사례를 얘기해 주시고 다시 우리께 왜 좋은지 정리 설명해 주시면 됩니다. 예를 들면은 이런 가격을 물어보셨을 때 지금 현재 잘 되고 있는 비슷한 상품의 위치, 가격, 실제 수익률을 말씀해 주시고요. 우리 상품이 더 싸고 더 가치가 느껴지게끔 말씀하시면 됩니다. 근데 주의를 하셔야 될 게요, 우리 상품에 대한 그 정확한 세세한 그런 가격보다는 최소한으로 들어가는 가격, 최소한의 돈 투자해가지고 얼마만큼의 수익이 발생할 수가 있는데, 앞서 비교 기준 대상인 상품은 실제로 고객님들이 얼만큼 수익이 나오셔가지고 얼마만큼 만족을 하고 계시는데, 우리 상품은 그것보다 조건이 더 좋기 때문에 수익이 더 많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, 고객님 라고 정리를 해 주셔야 돼요. 이렇게 되면은 고객은 어 내가 할 수 있을까? 가격을 물어본 것 뿐인데 어 상품이 저렴하네? 어 괜찮네? 라고 느끼시게 될 겁니다. 투자 금액을 맞출 수 있는 고객님이라면은 더 관심 있게 들으시고 다른 질문을 해주실 수가 있거든요. 거기서도 우리가 잘 답변해주면은 내방 약속까지 가능합니다. 근데 주의를 하셔야 될 게, 내가 진짜 많이 알고 지식이 빵빵하다고 해서 too much하게 알려줄 필요까지는 없어요. 내가 많이 안다고 해서 많은 설명을 하게 됐을 때는 고객 입장에서는 지루해질 수도 있고요. 혹은 통화를 끊고 나서 내가 다 안다고 판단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안 올 확률이 높아지게 되거든요. 그래서 질문한 것에 대한 명쾌한 대답 및 그 근거, 그리고 한 가지에 대한 사례만 확실하게만 얘기해줘도 됩니다. 그러면은 고객이 우리에 대한 신뢰도가 이제 상승하게 되면서 상품이 좀 더 궁금해지고 한 번쯤 가볼까? 라는 이제 생각이 드시게 될 거예요. 우리 상품에 대한 투자 가치를 확실하게 느끼게 해주시되, 이걸 방문했을 때 직접 확인 가능하시고 오시는 시간은 절대 아깝지 않다라고 진심으로 호소해가지고 방문을 유도하시게 되면은 지금보다 방문율이 더 높아지게 될 겁니다. 그리고 약속을 잡기 바로 직전 이런 멘트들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. 고객님, 백문이 불여일견이잖아요. 제가 말씀드린 부분이 명백한 사실이긴 하지만 고객님께서 직접 눈으로 확인을 못 하셨는데 당연히 납득 못 하실 테고요. 게다가 부동산으로 돈 버신 분들은 단순 정보로서 끝나는 게 아니라 바쁘신 일정 쪼개가지고 직접 발품 파시고 쟁취하신 분들이 돈 버신 거거든요. 라고 자신감 있게 말해야지 고객도 마음속으로 아, 이거 가야 되나? 라고 마음속으로 유동시게 될 겁니다. 자, 첫 번째 단계에서 포인트가 비교, 분석, 사례, 이렇게 정리를 통해 가지고 고객으로 하여금 상품에 대한 신뢰감, 나에 대한 신뢰감까지 형성을 하게 되면서 자신감까지 내비치게 되면은 고객의 마음은 열리게끔 돼 있습니다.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방문 약속을 잡는 거죠. 파트 원에서는 통화할 때 신뢰감 형성 및 클로징 요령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는데요. 이번 영상에서는 그중 첫 번째, 상품 가치 전달 및 질문에 대한 답변 요령을 정리해봤습니다. 파트 원 다음 영상에서는 방문 약속을 잡을 때 기한을 정함으로써 고객으로 하여금 약속의 중요도를 높이는 멘트에 대해서 다뤄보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.